농기계 중 관리기를 아시나요? 이게 관리기예요. 오늘은 이제 관리기 두 대를 에, 옮기는 작업이에요. 이게 발판이죠. 발판을 두 개를 놔야 돼요. 바퀴가 두 개니까. 이것을 이제 화물차 적재함에다가 싣고 운반하고 하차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제 발판을 놔야겠죠. 두 개 다 놔야 돼요. 폭이 좁은 건 하나도 되는데 이거는 두 개를 다 놔야 돼요. 이제 시동을 걸어야겠죠. 수동이에요. 이게 키로 거는 게 아니고 줄을 잡아당겨서 시동을 거는 그런 타입이고, 기어를 넣은 다음에 전진을 해요. 움직이죠. 급경사를 이제 오르내 올라가야죠. 이제 힘으로 하는 거예요. 거의 힘이 있어야 돼요. 이건 다. 아, 됐어요. 시동을 끄고 두 대가 다 똑같은 방식이라 하나만 보여주는 거예요. 다 같이 같은 방법으로 실었고, 이제 운반하기 위해서는 이제 먼 거리 가니까 줄로 단단히 매야 돼요. 흔들리면 넘어가니까 무게중심이 다 위에 있어서 떼똑해요. 그래서 넘어가기 때문에 이게 단단하게 매야 된다는 거. 이십 킬로미터 거리를 길을 달려서 추학리 가래울 마을로 도착을 했어요. 이제 짐을 내리려면은 어, 단단히 묶은 밧줄을 풀어야겠죠. 다 풀고 예, 발판을 내려야죠. 두 개예요. 그리고 적재함을 또 열어야죠. 문짝을, 문짝이라도 부르죠. 뒷문짝을 고리 두 개를 다 열고 발판을 두 개를 다시 세워야 돼요. 아, 이게 야생 숫꽁, 장귀라고 부르죠. 꽁소리예요, 이게.
이런 데 오니까 야생 숲공 소리도 들을 수 있죠. 농촌이 이래요. 이제는 이제 시동을 걸지 않고 그냥 잡아당겨도 내려와요. 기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 하면은 엔진 브레이크 역할이 돼요. 고장은 안 나고 이 정도 쫙 끌고 내려오면 딱 좋아요. 시동 걸어서 그 후진으로 내려오면 더 안전해요. 이게 이제 시동을 걸기 위해서 기아가 들어가 있나 확인해 보고, 예, 시동을 건 다음에 이제 저, 저 앞에 보이는 까만 비닐하우스죠. 그 안에다 넣어 놓기로 했어요. 눈비 안 맞으면 좋아요, 기계는. 그래서 저 안에 갖다 넣기로 했어요. 예, 두 대 다 마찬가지라 내리는 과정은 생략했어요. 빠른 화면으로 볼까요? 이렇게 몰고 가서 저 비닐하우스 창고 안에다가 보관하기로 했어요. 저 안으로 들어갔지요. 되고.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 큰 기계가 문보다 넓어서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밖에 놓고 덮어놓기로 했어요. 다음은 이제 농기계 오래 쓰는 방법, 수명을 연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네, 관리기의 안전관리 방법이에요. 지금 이제 시동이 꺼진 상태예요. 이게 금방 꺼나. 이게 엑셀레이터가 올라가 있죠. 이거 올렸던 거고, 지금 이게 운전 상태죠. 이게 꺼짐이고, 시동 끌 때는 꺼지고, 이 시동 모터로 하는 게 아니라 수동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운전인데 아까 운전 상태에서 이렇게 꺼졌던 이유는, 어, 세워놓을 경우에, 세워놓을 경우에는 어, 연료를, 기화기 속에 있는 연료를 다 말끔하게 비워주는 게 좋아요. 탱크에 있는 거 그냥 두고, 예, 밑에 그 코크 있잖아요. 여기 이 코크를, 연료 코크가 이거를 이제 열려, 평소에는 열려 있는 상태가 되다가 기계를 멈춰둘 경우는 이렇게 막아줘요. 그러면 이 안에 이 나머지 여기에서 기화기에 있던 부분은 연료가 모두 타서 없어지는 거죠. 깨끗하면은 아무 문제가 발생되지 않아요. 그렇게 해놓는 것이 가장 그 이상적인 관리 방법이에요. 참조가 되셨나요?